한반도에 영구적인 평화를 조성하고 통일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먼저 굳건한 안보 체계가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안보 체계는 훌륭한 군대, 철저한 안보의식, 뛰어난 정보 수집력, 최첨단 무기 등 다양한 조건들이 갖추어져야 보다 단단해질 수 있습니다. 특히 현대전에서는 고도의 기술이 접목된 무기의 중요성이 강조되고 있는데요. 오늘은 대한민국 안보를 책임지고 있는 최첨단 무기 중에서 한화가 개발한 명품 국산 무기 다연장 로켓 천무입니다. 다연장 로켓 천무는 어떤 무기일까요? 제가 처음 군대를 포병으로 자대 배치받았을 때 미군이 이라크전에서 효과적으로 사용하던 엠엘알에스라는 장비를 처음 들여왔습니다. 사막 같은 개활지에서 넓은 지역을 무력화하는 공격 무기라는 것이었는데, 그전에는 한국에 엠엘알에스와 같은 무기 체계는 없었기 때문에 다른 사람은 접하기 힘든 장비를 다루기 때문에 나름 자부심을 갖고 군생활을 했던 기억이 나는데요. 그런데 어느 순간 그 엠엘알에스와 유사한 장비를 한국이 개발한 것입니다. 바로 다연장 로켓 혹은 천무라는 이름으로 한국이 개발한 것이지요. 다연장 로켓은 신기전의 후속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신기전은 조선시대의 로켓 추진 화살로 천사백사십팔 년 세종 삼십 년에 개발되었습니다. 화차 신기전기에 실리는 형태였던 신기전은 동시에 열다섯 발씩 총 백 발의 화살이 발사되는 십오 세기 당시 세계 최고 수준의 로켓 무기였습니다. 조선왕조실록에 적이 숨어있을 만한 곳에 신기전을 발사하면 겁에 질려 스스로 항복했다는 기록이 있을 정도로 신기전은 그 위력이 대단했다고 합니다. 칼이나 화살이 주요한 무기였던 시대임을 감안하면 무서운 굉음과 함께 불을 뿜으며 날아가 타겟을 파괴시키는 신기전은 적들에게 엄청난 공포감을 불러일으켰을 텐데요. 이런 다연장 로켓은 역사 속에서만 존재하는 것은 아닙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국민 게임으로 불렸던 포트리스에서도 등장하는데요. 포트리스는 여러가지 탱크 캐릭터가 등장하고 다양한 맵에서 개인전 혹은 팀전을 벌이는 게임이었습니다. 포트리스에 등장하는 탱크 중 순풍을 타고 백도로 백샷을 날려 순식간에 상대를 지워버리던 멀티미슬이 일명 멀탱이 바로 다연장 로켓을 모티브로 만든 캐릭터입니다. 게임에도 등장할 만큼 다연장 로켓은 어디선가 본 듯하고 그 위력은 다른 무기와는 다른 체계의 무기였던 것입니다.
천무는 개발 당시 북한이 보유한 가장 위협적인 무기인 장사정포에 대응하기 위해 개발이 추진되었는데요. 한화는 이천구 년부터 이천십삼 년까지 사 년 육 개월이라는 짧은 시간의 개발부터 규격화까지 완료하는 성과를 이뤄냈습니다. 다연장 로켓 천무는 케이 이삼구로 불리기도 합니다. 천무라는 이름은 이천십일 년 국민 공모를 통해 선정되었습니다. 국민 여러분이 지어주신 이름이란 것입니다. 천무는 다연장 로켓으로 하늘을 뒤덮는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천무는 실제로 엄청난 속도와 비거리를 보유한 무기이며 이름에 걸맞게 이름값을 하는 무기입니다. 천무는 이천십오 년에 실전 배치되었는데요. 천무 이전에 삼십 년 가까이 대한민국 하늘을 지켜왔던 다연장 로켓 구룡을 잇는 든든한 무기입니다. 구룡은 서른여섯 발의 백삼십 밀리미터의 로켓 포탄을 십팔 초 이내에 발사할 수 있으며 축구장 한 개 면적의 넓이를 초토화시킬 수 있는 다연장 로켓입니다. 북한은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방사포, 즉 다연장 로켓포를 대규모로 배치하기 시작했으나 당시 우리 육군은 단 한 문의 다연장 로켓포도 보유하고 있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천구백칠십일 년부터 국산 탄도미사일 개발이 본격화되면서 로켓 포탄을 제작하는데 핵심적인 기술이라고 할 수 있는 고체 추진제 기술을 획득하게 되었습니다. 천구백칠십칠 년 고체 추진제 기술을 바탕으로 다연장 로켓포의 개발이 본격화되었고 일 년이라는 개발 기간을 통해 국내에 유사한 무기체계도 없던 무기를 연구진의 노력 끝에 천구백칠십팔 년 구월 구룡이라는 다연장 로켓포를 개발하게 된 것입니다. 또한 같은 해 서해안에 위치한 국방과학연구소의 시험장에서 백삼십 밀리미터 다연장 로켓포에서 발사된 로켓포탄이 대지를 박차고 목표물을 향해 치솟았는데, 이날 공개된 다연장 로켓포는 승천하는 아홉 마리의 용과 같다고 해서 구룡이라는 별칭을 갖게 된 것이었습니다. 다연장은 로켓포탄의 특성상 신관과 제동환이 결합된 포탄과 추진제를 조립하고 발사 차량에 장전하는데 수십여 분이 걸립니다. 구룡은 육군 야전포병 부대가 보유한 손꼽히는 화력을 자랑하는데요. 발사 차량에서 서른여섯 발의 백삼십 밀리미터 로켓포탄을 발사하는 시간은 십팔 초 이내로 다른 화포에 비해 매우 짧습니다. 그러나 로켓 포탄의 특성상 신관과 제동환이 결합된 포탄과 추진제를 조립하고 발사 차량에 장전하는데 수십여 분이 걸리기 때문에 이에 따라 포탄이 장전되지 않는 이상 즉각적인 사격이 불가능합니다. 특히 지난 이천십 년 연평도 포격 사건 이후 북한의 국지도발에 대비해 케이 나인 자주포와 대구경 다연장 로켓포인 엠엘알에스는 상시 비상사격 체계를 유지하고 있는데, 구룡은 사격 준비에 너무 많은 시간이 걸려 이러한 임무에서 제외되었습니다. 지난 천구백팔십팔 년 구룡의 발사 차량 및 로켓 포탄에 대한 개량이 실시되었지만 생산된 지 삼십여 년이 가까워지면서 주요 구성품들이 생산 중단되었고 결국 육군은 더 이상의 성능 개량 없이 구룡을 도태시킬 예정이며 차기 다연장 로켓포인 천무가 임무를 대신할 것을 추진 중입니다.
구룡의 대체와 북한의 장사정포 위협에 대비하기 위해 지난 이천구 년부터 차기 다연장 로켓포의 개발이 본격화되었고 이천십삼 년까지 오 년간 약 천삼백십사억 원이 투입되었으며 국내 독자 기술로 개발되었습니다. 차기 다연장 로켓포는 미국으로부터 도입해서 육군에서 운용 중인 mlrs 발사대 및 대구경 다연장 로켓포탄보다 우수한 성능을 확보하는 데 초점이 맞춰졌는데 전투 중량 삼십일 톤, 엔진 사백오십 마력, 운반 차량의 최대 속도 팔십 킬로미터 스펙을 가지고 있습니다. 천무의 특징은 이러한데요. 첫 번째로 탑재 차량이 궤도형이 아닌 차륜형이라는 점입니다. 차륜형은 궤도형에 비해 수명 주기가 길고 운영 비용이 적게 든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천무의 탄약 지원 차량은 천무 발사 차대와 동일하기 때문에 정비 소요가 줄어들었으며 발사대 차량과 같은 기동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네 개의 포드 이백삼십 밀리미터 로켓 스물네 발, 백삼십 밀리미터 로켓 팔십 발을 실어 나를 수 있는 운송 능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발사대입니다. 천무는 새로운 유압식 구동장치와 디지털 제어 시스템이 적용되어 사격 반응 시간이 십육 초입니다. 발사 후 재장전 시간이 백육십 초에 불과합니다. 기존 미국의 엠 이백칠십 mlrs 대비 백 초 정도 빠른 재장전이 가능합니다. 유도 로켓은 크게 이백삼십 밀리미터 무유도 로켓, 이백삼십구 밀리미터 유도 로켓, 백삼십 밀리미터 구룡 일, 이 로켓의 탄약 체계로 운영됩니다. 유도 로켓은 항법 체계를 통한 유도 타격 체계로 전술 사격 지휘 체계에 기반하여 발사되며 로켓에 장착된 날개로 오차를 수정하는 무기입니다. 천무는 원래 이백삼십 밀리미터급 로켓을 발사하게끔 개발되었지만 기존 구룡의 로켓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기존의 탄약도 활용할 수 있는 만큼 범용성은 천무의 또 다른 장점입니다. 또한 천무는 천무투로 기전력화된 천무와는 별개의 체계로 지작사 차원의 대화력전 수행을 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지작사 차원의 대화력전은 킬 체인에 의한 비엠오에이에 위치하는 적 미사일 기지, 삼백 밀리미터급 방사포나 비행장, 잠수함 기지, 공기부양정 기지 등 타격이나 적 방공망 파괴, 제압 작전 등을 수행하게 됩니다. 천무투는 기존의 천무보다 대구경인 사백 밀리미터 구경, 이백에서 사백 킬로미터 사거리에 무유도, 위성유도, 관성유도 등 정밀도가 높은 다양한 탄종을 운영할 수 있는 체계로 추진 중입니다. 천무투는 기존의 팔 바이 팔 천무 차량에 사백 밀리미터 대구경 로켓탄 포드 두 발을 발사대 플랫폼을 얹는 방안이 유력하며 확산탄과 정밀 유도탄, 지하 침투, 갱도 파괴탄, 활주로 파괴탄, 비핵 이엠피탄, 열압력탄, 정전탄, 지뢰살포탄, 선전탄 등 다양한 탄종을 개발, 운영할 것으로 보입니다. 앞으로 천무의 계속된 발전을 응원합니다. 북한도 한국과 마찬가지로 엄청난 양의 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최첨단의 전략무기만이 전쟁의 승패를 좌우하지 않습니다. 한국처럼 지역이 밀집해 있고 북한과의 거리가 가까운 만큼 재래식 무기만으로도 엄청난 피해를 끼칠 수 있습니다.
간혹 어떤 분들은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북한 무기들이 오래되고 다 구식무기라서 한국과 북한이 전쟁 나면 반드시 한국이 승리한다고 하시는데, 분명 한국이 어떠한 적의 도발에도 강력히 응징한다는 것에는 저도 동의하지만 그렇다고 피해가 없지는 않을 것입니다. 한국이 준비하고 도입하는 무기들은 국민들의 어떠한 피해도 없게 하기 위해 엄청난 비용을 들여서 개발하고 구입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기는 것도 중요하지만 피해 없이 이기는 것이 더욱 중요합니다. 국민들의 피해가 없이 어떠한 적의 침입에도 국민들을 안전하게 보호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국가에 강력한 군대가 존재해야 하고 필요한 것입니다. 상처뿐인 승리는 승리가 남는 것이 아니라 상처가 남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세상의 모든 이야기거리를 얘기하는 꺼리튜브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